제철에 맞는 열매를 맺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성숙하여 철이 들면 스스로 자기의 테두리를 벗어나게 됩니다. 어리고 철이 없을 때는 늘 개인적이고 늘 자기중심적이에요. 여러분, 성숙한데도 어른이 된데도 보면 대화하거나 또 일을 하다 보면 어른이 되어도 어떤 사람은 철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합니다. 아이고, 나이는 들었네, 철이 없네. 왜요? 성숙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 철이 없어요? 자기중심적이라는 겁니다. 늘 자기 위주, 자기 생각, 자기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철이 들면 이제는 성숙해집니다. 철이 들면, 아이들도 철이 들면 <clears throat> 부모님을 생각하게 돼요. 좀 철이 들면 어른스러워집니다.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좀 철이 들면 생각하는 거나 판단하는 것이 이제는 좀 더 성숙하게 되겠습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 여러분, 처음 예수 믿으면 다 철이 든 게 아니에요. 다 성숙한 게 아니에요. 너 다 예수 믿기는 믿지만 늘 자기중심일 때가 많다는 것이죠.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성숙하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철이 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변화되는 그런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주의 종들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졌다. 그리고 저 사람이 철이 들었다. 맨 먼저는 신앙적으로 볼 때는 같이 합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 주셨다. 여러분, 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철이 없을 때는 예수 믿어도 철이 없고 성숙하지 않을 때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오늘 내가 내가 교회 나가줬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내가 많고 많은 종교 중에 내가 예수님을 믿어줬다라고 생각해요. 철이 없는 행동입니다. 내가 많은 종교들 가운데 오늘 내가 교회 내가 가줬다, 내가 믿었다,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철이 없으면 내가 믿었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내가 믿은 게 아니에요. 그러다가 내가 믿어주었다, 내가 예수님을 찾아갔다, 이렇게 하다가 좀 신앙에 철이 들면 근본적으로 삶에 바뀌게 됩니다. 아, 내가 예수님을 선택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나를 알고 계셨고 예수님이 먼저 나를 선택해 주셨고 내가 예수님께 먼저 간 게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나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나를 불러주셨구나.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성숙하고 철든 신앙의 첫 번째의 행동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이 우리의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말씀을 어, 읽까요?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었어도. 여러분, 내가 주님을 택했다고 했잖아요. 내가 주님을 선택했다. 잘 봐요. 내가 예수님을 선택했으니까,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선택했으니까 내가 예수님도 끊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선택했으니까 내 마음대로 믿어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예수를 선택한 사람은 그냥 예수를 믿어도 좀 윤리적인 차원, 수양적인 차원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그냥 적당하게 예수를 믿어도 적당하게 믿는 거예요. 윤리적으로, 좀 수양적으로 내 마음을 좀 닦는 것으로. 왜요? 내가 믿어줬으니까. 그러나 신앙이 철이 들면 변화되는 거예요. 내가 믿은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같이 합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세웠다. 여러분, 헬라어로 ἐξελάσαμεν, ἐτέκα라고 골라 뽑았다. 내가 골라 뽑은 특별한 존재다. 할렐루야. 이 말, 내가 너를 택하여 세웠다. 이 말은 그냥 어중간하게 뽑은 게 아니라 내가 골라서 특별한 존재로 뽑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선택에 의한 게 아니라 예수의 선택에 의해 오늘 우리가 예수 믿게 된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성숙하려면 일단은 그걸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점찍었구나. 주님이 나를 찍었구나. 주님이 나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이 구별하여서 골라서 뽑은 특별한 존재임을 깨닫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철이 들면 나에게서 예수에게로 방향이 전환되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주님 뜻대로 하소서. 이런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도 교회 다녀도 신앙에 성숙하지 않고 철이 들지 않으면 여러분 다 내 뜻대로 해요. 하나님 내 뜻대로 해주세요. 하나님 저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뜻대로 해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여러분, 아이들은 어때요? 다 자기 위주입니다. 아이들은 염치가 없습니다. 자기 위주고 자기 뜻대로 너무 유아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모님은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내 아들이 내 딸이 성숙했는데도 늘 자기 중심이고 자기 위주면 부모님의 속이 터지는 거예요.
철이 들면 내용이 달라집니다. 생각이 달라지고 의식도 달라집니다. 주여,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이게 철된 신앙이라는 것이죠. 이게 성숙한 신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 뜻대로 해주세요. 하나님 내 뜻대로 이루어주세요. 여러분, 내 뜻대로 내 중심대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기도 끝날 때, 꼭 기도 끝날 때 하나님 내 뜻대로 마시고 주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저도 돌아보면 여러분 늘 철이 없는 기도를 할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 내 뜻대로, 하나님 이건 내 중심대로, 하나님 내 뜻대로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 것, 내 것, 내 것. 여러분, 성숙한 신앙은 내 것이 아니고 같이 합시다. 주님의 뜻대로, 주님 뜻대로. 늘 여러분 나 중심, 철이 없을 때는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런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 긴 외나무 다리를 건너게 되었는데 너무, 너무 높은 낭떠러지예요. 그런데 그 외나무 다리를 걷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막 바람이 흔들리고 막 이 다리가 흔들린 것 같아요. 한참 중간중간도 도저히 안 되겠어요. 하나님, 하나님 정말 나를 좀 꼭 살려주세요. 하나님 꼭 나를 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면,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면 내가 이번 주일날 내가 하나님 앞에 백만 원 헌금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바람이 잔잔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외나무 다리를 좀 한참 걸어가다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무 하나님 앞에 많이 작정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다가 하나님, 아까는 내가 정신이 없어서 그냥 갔는데 하나님 생각해보니까 하나님 내가 오십만 원 하면 될까요? 하나님 제 마음 이해해 주시죠? 이렇게 또 걸어갔습니다. 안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도착지 얼마 남지 않고 다시 또 바람이 부는 거예요. 너무 바람이 불어 죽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농담도 못합니까? 하나님 첫 번째 마음과 똑같아요. 제가 그 이하를 읽으면서 내 마음과 똑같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어렵고 힘들 때는 주님 나를 좀 도와주시면 내가 이렇게 도와 저렇게 하게, 어느 날 여러분 지나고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을 다 잊어버릴 때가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면 하나님 나는 이렇게 하겠다고 말했는데 어느 날 보면 내 자신의 모습은 내가 다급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많은 약속을 했지만 그 약속을 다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철이 들면 부모님을 생각하게 된다고 하잖아요. 신앙도 똑같아요. 우리가 철이 들면 같이 합시다. 하나님을 생각하게 된다.
성숙한 성도는, 예수를 믿어 성숙한 성도는 아, 하나님을 생각하게 돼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구나. 하나님 나를 사랑하셨구나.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 중심에서 부모 중심으로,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성숙한 믿음의 종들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좀 더 신앙의 단계가 올라가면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숙된 단계지요. 첫 번째는 내가 하나님을 믿었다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선택했구나. 두 번째는 내 뜻대로 해주세요 아니라 주님 뜻대로 해달라는 기도예요. 세 번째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고백하는 거예요. 신앙이 다져지고 여물게 되고 이제 단단해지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돼요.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네. 은혜를 고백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 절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철이 없을 때는 여러분 다 자기 자랑입니다. 철이 없을 때는 성숙하지 못하면 다 자기 과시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 과시잖아요. 근데 예수 믿는 성도들까지 철이 없으면, 예수 믿는 성도들도 성숙하지 않으면 다 자기 자랑해요. 다 자기 자랑한, 내가 이렇게 해서 성공했다, 이렇게 성공했다. 너무 성공한 걸 자기만 찾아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여러분, 부자 청년이 농사를 잘 지어 소출에 대한 사건이 나옵니다. 그때 청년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가 곡간을 헐고 내 모든 곡식을 그곳에 쌓아두리라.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라. 내 영혼아 평안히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여러분, 농사를 잘 지은 거예요. 소출이 많았어요. 부자가 되었어요. 너무 소출이 많으니까 또 다시금 창고를 짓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말합니까? 계속적으로 말합니다. 내가 농사를 잘 지었다. 내가 소출을 많이 냈다. 내가 자수성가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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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라는 거예요. 나라는 거예요. 그 짤막한 구절 속에 나라는 자기 위주가 여섯 번이 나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 중심이, 모든 게 내 중심이라 하나님의 은혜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사람이 신앙으로 철이 들면, 성숙해지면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내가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한 게 없어요. 내가 한 건 하나도 없어요. 정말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지난 과거를 돌아보면 내가 한 게 없어요. 위험한 순간, 어려운 순간, 고난의 순간, 내 자식이 아팠을 때, 내가 아팠을 때, 힘들었을 때, 지나온 모든 순간 보면 내가 여러분 교만하고 내가 믿음이 없을 때는 다 내가 있다고 말하지만 돌아보면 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네.
네.
여러분, 그렇게 깨닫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 아무나 깨달을 수 없습니다. 신앙에 철이 든 사람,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은 뭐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모든 게 나 중심, 나, 내가 농사 지었어, 내가 소출을 많이 내었어, 내가 자수성가했어. 여러분, 이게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여러분, 신앙인은 생각을, 생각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돼요. 그리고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어떻게 지금 내가 여기까지 왔을까? 어떻게 내가 이렇게 살고 있을까? 어떻게 나에게 이 가정을 허락했을까? 나의 삶이 이렇게 왔을까? 돌아보면 여러분, 신앙의 눈으로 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내가 잘난 게 없어요, 여러분. 위태한 순간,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심을 깨닫는 사람이 성숙한 신앙이요 철든 신앙이라는 것이죠. 마지막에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고 내가 예수 믿고 싶어 믿은 게 아니고 그분이 선택해 주셨으니 내 자유가 아니고 하나님이 중심이고, 그 다음에 내 뜻대로, 내 뜻대로가 아니라 이제 성숙해서 주님 뜻대로 해주세요 라고 고백하고, 그리고 그 신앙에 넘은 사람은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에게 이제는 여러분 철이 들고 성숙하게 되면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위해서 손해볼 각오가 생긴다. 이건 여러분 성숙한 신앙이에요. 오늘 이 교회 안에도 몇 명이 없어요. 저도 똑같아요. 저도 이 네 번째까지 갈까 몰까. <clears throat> 철이 들고 성숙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기꺼이 헌신할 용기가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한 사랑의 흔적을 가지고 싶은 거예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지노라. 아멘입니까? 이 말은요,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고 헌신하고 애쓴 흔적이 있다는 겁니다. 이번 여름에 우리 전교인들이 함께 봉화 산타마을에 한번 우리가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분천중앙교회 그 최 목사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전화를 드리니 그, 그 교회가 교회, 교육, 교회가 있고 교육관이 있는데 교육관 앞에는 바로 냇가예요. 너무 좋은 환경과 조건입니다. 우리가 몇 해를 썼고 코로나 때는 못 갔었는데 원래 제가 한번 여쭈어봤어요. 목사님 혹시 우리 갈 수 있겠냐고. 목사님 죄송한데 지금까지 그냥 한, 한 사람 두 사람 가족만 받았지 교회는 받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러 교회들이 왔다 가는데 이게 너무 그 교회나 교육관을 어지럽힌다는 거예요. 너무 더럽게 하고 어지럽게 해서 목사님 도저히 제가 안 돼서 안 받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행복이 넘치는 교회만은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행복이 넘치는 교회는 모든 행사를 끝나고 돌아갈 때 자기들이 손댈 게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깨끗하게 치우고 가니까 손댈 게 없으니까 나는 여러 교회를 봤는데 행복이 넘치는 교회만큼 깨끗한 교회가 없다. 목사님 교회는 오케이입니다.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목사님. 보니까 목사님 병원 가 계셔요. 몸도 좀 약하시고 간도 안 좋으신데 보니까 아, 교회 커튼을 이렇게 뭐 집사님들하고 작업을 하다가 손을 찢으신 거예요. 손을 찢어서 지금 그 병원에 좀 큰 중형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고 왔다는 거예요. 제가 그 탁 나오는 말이, 아, 목사님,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는 목사님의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흔적을 가졌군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의 흔적을 갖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애썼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성숙한 신앙이었으니까요. 성숙하니까 헌신하고 애쓰고 봉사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요. 여러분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어떤 모습으로 오셨어요? 여러분, 부활하셨으면 예수님 깨끗한 모습으로 오고 완전히 상처가 치료된 모습으로 와야 되는데 예수님은 상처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도마에게, 야 도마야, 네 손가락을 내 옆구리에 내 손가락에 넣어보라고 말해요. 정말 보니까 예수님의 손가락에 상처 부위가 크게 있었고 옆구리에 상처 부위가 크게 있었습니다. 도마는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눈물로 펑펑 울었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왜 예수님은 손에 손가락 상처와 그리고 그 옆구리에 그 상처를 그대로 두었을까요? 흔적이라는 거예요. 흔적. 내가 너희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했다고 하는 흔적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위해 고난과 흔적, 고난과 고통의 흔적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선교여행에 십사 년이 걸렸습니다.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 일곱 번 왕복하는 거리를 다녔습니다. 그 과정에서 엄청난 고난과 핍박과 죽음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고난과 어려움을 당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한 영혼으로 구원하기 위한 몸부림 가운데 그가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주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너희가 택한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십육 절 한번 다시 볼까요? 후반절 같이 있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많이 맺게 하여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따라합시다. 너희에게 열매가 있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철된 신앙은 열매가 있어야 돼요.
봄, 여름, 가을 그 계절을 지나면서 여러분 그 과실은 열매가 있어야 돼요. 중간에 떨어지면 안 돼요. 열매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택한 이유가 뭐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따라합시다. 너희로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사도 바울처럼 순교들처럼 죽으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삶의 선한 행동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열매를 맺는 주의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어린아이 때는 심부름도 하기 싫어해요. 힘든 일은 안 해요. 왜요? 철이 없었기 때문에 안 해요. 그러나 성숙하면 힘든 일도 해요. 성숙하면 부모님 마음을 알아요. 성숙하면 하나님 마음을 알아요. 그리고 희생할 각오가 생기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처럼 철이 없는 신앙이 아니라 철든 신앙, 성숙한 신앙이 되어 하나님이 나를 불렀구나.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를 구하고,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래서 여러분과 제 삶에 하나님 앞에 희생할 각오가 생기는, 그래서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은혜의 백성들 되는 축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연약하고 부족